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산 비엠모터스 대표 서영태입니다.
네, 굉장히 반가운데 항상 서 있던 이백 호 차량이 아니라 뒤에 조금 특이한 차량 앞에 서 계시네요.
어서 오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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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어떤 이유로?
음, 기존에 제가 수년간 이제 제일모빌 대리점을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다른 차량을 좀 소개시키고 싶고 저도 좀 다른 차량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일모빌과 취급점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차량을 다 보여드리고 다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우면서 굉장히 약간 자세도 그렇고 <laughs> 되게 그렇겠네요.
<laughs>
네, 약간 좀 특이하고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차량, 한국에 있는 좋은 차량들 많이 소개시켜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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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오늘 차량 어떤 차량인지.
아, 이 차량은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려 있는 차량, 어, 피아트, 피아트사에서 나온 듀카토라는 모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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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A클래스로 되어 있는 이제 국내에서는 많이 보기 힘들었던 차량이죠.
네, 요, 요쪽으로 조금 와보시면 여기 이제 버스처럼 생긴, 네, 요 차량.
네. 네. 일종의 이제 뭐 어떻게 쉽게 생각하시면은 카운티 마을버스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는 모델이죠.
네, 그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네, 그 사이즈 정도 되고 높이는 훨씬 더 낮아졌어요.
네.
높이 제약이 제일 문제됐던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차로 따지면은 그 경차로 잠깐 얘기해 보면 스파크, 그 다음에 레이가 있어요.
네. 음, 스파크. 네.
레이가 박스카라서 경차지만 인기가 많아요.
네.
그만큼 얘가 박스로 된 캠핑카니까 인기가 많지 않나.
네.
그렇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이 전체적으로 다 쓰기 때문에 괜찮지 않나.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운전석부터 실내가 되겠어요.
그렇죠. 운전석부터 실내 구조가 다 잡혀 있다 보니까 운전석에 탁 탔을 때, 야! 그리고 또 거실에 계셨을 때 손님들이 와, 굉장히 넓다라는 얘기를 제일 먼저 하시더라고요.
네, 차를 잠깐 이렇게 돌아볼게요.
네.
네, 여기에 문이 없네요.
이쪽으로 쭉 오시면은 원래는 뭐 일반 승용차들이나 이제 C클래스 같은 경우는 운전석, 조수석 출입문 있죠. 얘는 운전석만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수석 속으로 들어갈 수는 없고 뒤쪽 출입문으로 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운전석만 있죠. 네, 조수석 속으로 들어. 예, 맞습니다. 뒤쪽 출입문으로 들어가셔야 되긴 한데 공간 활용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지금 디자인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 실내도 보니까 여기 장이 있더라고요.
네네.
이렇게 안에 가서 보일 건데 장이 있기 때문에 요 막힘으로써 또 생기는 장점이 또 있지 않을까.
네. 네. 그렇죠. 이쪽은 제가 이제 차를 뜯어보니까 이쪽은 보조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출입문으로 활용할 수가 없어요.
카운팅도 네. 네. 네, 지금 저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출입문을 살짝 볼 수는 없지만
네. 자, 여기서 출입문입니다.
네.
일반 국내에 있는 캠핑카 출입문보다는 폭이 더 넓습니다.
한 십오 센티미터 넓은
네, 들어갈 때 그렇고 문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조심스럽게 들어갔던 부분이 좀 있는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문 닫힌 소리가 어우, 여기서부터 일단 국내 차를 너무 잘 만들긴 하지만은 요, 요런 부분이 조금 차이가 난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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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다
요런 거는 기본 쓰레기통으로도 쓸 수도 있고, 얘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면 또 자석이에요.
네.
요런 부분. 요런 거는 실제로 유튜브나 차 화면으로 보셨던 것보다는 실제로 오셔가지고 한 번씩 하나씩 만져보시면 정말 야, 역시 다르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요 옷걸이 모자 같은 거 걸어도 좋아요.
네. 그렇죠.
여기 이제 요 파란색이 아니고 뜯으면은 요 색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이제 좀 웃으시네.
기본 모기장 들어가 있고요.
네.
쪽 뒤로 오시면은 이쪽은 화장실.
네.
기존에 제일 많이 쓰고 있는 화장실.
요거는 뭐 안 봐도 아시는 정도.
네, 변기.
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아, 이 차량은 가스 타입으로 다 보일러하고 냉장고하고 돌아가는 타입이다 보니까 얘는 십 킬로그램 가스통 두 개를 넣을 수 있어요.
네. 네. 절체기도 다 들어가 있고.
네, 난방은 이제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가스로 난방이 됩니다.
네.
그리고 수납 공간.
네.
어우, 수납 공간은 보시다시피 광활합니다.
여기에 많은 옵션들이 장착되겠죠.
네, 일단은 제가 와가지고 이리저리 좀 확인해 본 결과 여기 물통 확장할 수 있고 배터리까지 넣을 수 있어요.
네, 배터리도 들어갈 거고. 여기 누가 실내에서 갇히게 되면은 요거 이제 안에서 네, 당기는 거.
그거 맞습니다. 아, 요게 이제 안전장치가 되어 있죠.
네.
기존의 국내 캠핑카가 밖에서 만약에 애기들이 장난하다가 자다 버리면은 나오지를 못해요.
네. 납치가 되는 거죠.
네.
네. <laughs> 이거는 안에서 열 수 있기 때문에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장이 후면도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 견인장치.
네. 밑에 거. 네.
견인장치가 이 톤이 적재되는 차량입니다.
네.
기본입니다.
네, 기본.
기본, 기본 이 톤입니다. 십삼 핀, 유럽식 십삼 핀 기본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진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기본 장착입니다.
네. 다 기본이죠.
기본입니다.
네. 요 혹시 견인볼에다가 한번 달아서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
지금 캠핑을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 이제는 좀 다른 레저 활동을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캠핑카를 타고 가서 세팅을 하고 거기서 이제 즐기는 것보다 예를 들어서 바닷가를 간다든지 하게 되면은 제트스키를 탄다든지 뭐 카약을 탄다든지 자전거를 탈 수도 있고요.
네.
기존의 자전거 캐리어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자전거는 장착을 달고 다니기 좀 버거워요, 차량이. 근데 얘는 이 톤이 적재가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원하는 걸 충분히 다 장착을 하고 오토바이라든지 다 장착을 하고 다닐 수 있어요. 그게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제 캠핑 하시는 분들이 캠핑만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추가적으로 배를 타든 바이크를 타든 뭐 더 한 대를 더 갖고 가서 주변에 장을 보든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견인장치.
네네. 네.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사실은 쟤를 타고 있지만은, 구일오는 제가 타고 있지만은, 어, 시장을 간다든지 그 주변에 있는 골목골목길을 좀 구경을 못 한다는 게 좀 아쉬웠어요.
네.
근데 얘를 타고 다니면은 여러모로 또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요즘에 핫하게 많이 나오는 내용들이 자전거 캐리어 검사 맡을 때 대신 얘는 자전거 캐리어를 견인볼에 장착하는 스타일로 장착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거는 제가 다음에 또 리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것도 이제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거.
네네.
네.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따라다라따. <laughs> 이렇게 돼. 운전석, 조수석은 swivel 되는 방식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요.
네. 네.
음,
아, 이게 원래 수입을 하려면은 막 뭐 뒤로 제끼고 막 해야 되는데 앉아서 가능하네요.
그렇죠.
네.
이게 고정이 되고요.
네.
여기서 운전하면은, 어우, 시야가, 사이드 미러가 너무, 의자도 굉장히 편하게 제껴집니다.
네. 라이트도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 이야, 크나우스 이렇게 뜨네요.
네, 엘이디 크나우스 로고 그대로 들어가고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외국 방송을 지금 라디오 나오는 거 아니죠?
그렇죠. 국내 방송, 국내 라디오 방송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 독일 글자가 나오니까.
네.
네.
여기서 후, 시동 넣고 후진을 넣으면은 일단은 자, 시동을 안 거는 상태입니다.
네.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기본 다 나타나고요.
네.
하, 이건 정말 탐이 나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예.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네.
속도 화면이 나타나죠.
네.
이렇게 되고, 음, 차선 이탈 방지 기능, 그리고 크루즈 기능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크루즈. 네. 네. 그리고 여기 소개는 안 했지만은 여기 이제 에어컨도 오토로 다 되어 있는 거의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에어컨도 오토 기본 다 되어 있고요. 그렇죠. 차량도 거의 풀옵션이에요.
네. 와, 여기 있으니까 굉장히 넓고 광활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네.
블라인드,
네.
블라인드 기본 다 되어 있고요.
예.
창문도 모기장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국내에 있는 C클래스를 만드는 업체 중에 음, 특히 이백 호로 만드는 되어 있는 차량들 중에 이쪽 운전석 조수석이 실제 생활할 때 좀 춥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얘는 알대가 기본 들어가 있는데 얘를 켜면은 이쪽에서 따뜻한 바람이 다 퍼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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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같은 게.
팬이 달려 있어요.
네. 네.
혹시 아셨나요?
네.
<laughs> 여기 기본 달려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생활할 때 춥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알대.
네.
알대가 너무너무 좋아해요.
네.
얘가 보일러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도 아예 소리가 안 나니까 고장난 거 아니야 할 정도로 <laughs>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근데 따뜻하고 소리 없이 따뜻하게.
예. 소리 없이, 소리 없이 강합니다.
네. 그 옛날 옛날 사람도 알겠네. 레간자.
<laughs> 자, 여기서 또 제일 마음에 들어 하는 부분이, 음, 테이블 원하는 대로 움직이고요.
네. 네.
자, 여기서 생활하면서 보십니까?
네. 위에.
침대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변, 여, 단점이 여기는 변환 침대는 안 됩니다.
네. 할 필요가 없죠.
여기는 변환 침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아, 먹고 이제 치우고 자야지 하는데 그 과정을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네. 원, 투, 쓰리.
자, 하나, 둘, 네.
네. 빨리 감기 안 합니다.
요걸 조금만 당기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료수 한 잔 하고 있다가
네. 벨트 풀고.
이렇게 들고 버튼 잡고
네. 끝.
끝.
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친구, 지인들끼리 왔다. 나 피곤하다. 누워서 좀 이야기 좀 하자.
네.
밟고
네.
좀 건방지게 하겠습니다.
네.
이야기를 하면서 <laughs> 충분한 생활이 됩니다.
네.
여기서.
네. 여기 매트 누워보시는 거 어때요?
매트가 근데 너무 푹신푹신해요.
너무 푹신푹신.
너무 푹신푹신해요.
하드한 걸 좋아하시네.
예, 저는 허리 수술을 한 뒤로부터는 좀 딱딱하게 온, 뭐, 자원, 뭐라, 찐질, 찜질?
네. 온?
온, <laughs> 등을 좀 찢이고 싶은 그런 스타일을 좀 원하죠.
네. 네. 그러면 저, 직접 다시면 되니까.
네, 그거는 다 옵션으로 또 가능합니다.
네, 네. 네. 그만큼 이게 보통 드랍 베드가 국내는 전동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리고 고장률도 좀 있고.
그렇죠. 고장이 나버리면 얘는 움직이지를 못해요.
네. 근데 얘는 고장 날 일이 없는 수동.
네.
네.
엄청 편하죠.
네.
그리고 여기서 내렸을 때 생활하다가
네.
티비를 보고 싶다.
네. 어떻게?
티비가 어디 있죠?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네. 아, 푸시구나.
네.
네. 네.
여기 회전도 됩니다.
네. 여기 이쪽에서도 볼 수 있고.
티비 회전도 되고. 네. 티비 침실에도 기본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자, 여기 티비 있고, 여기서 생활을 주로 하니까,
네. 네, 한 번 더 건방진 자세를 한 번 더 <laughs> 많이 보여주시면은.
자, 여기서, 아, 그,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생활하면서 티비 위치가 너무 잘, 좋은 곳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딱 보면은 최근에 그 아시안컵 했잖아요.
네.
애들 위해서 응원하고 엄마 아빠 밑에서 맥주 한잔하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다가, 애들은 또, 어린애들은 축구를 좀 안 볼 거라고 생각하니까, 여기서 티비를 보면서 가족들끼리 대한민국 화이팅.
최고의 동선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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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기본으로, 네, 장착되어 있는 거.
네, 기본입니다. 이것도 기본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다 기본입니다.
네, 옵션 다가 하나도 없어요.
네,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아, 그때 아까 밖에 보셨던 어닝도 기본입니다.
네, 어닝도 기본.
어닝도 기본입니다.
어닝만 해도 금액이 꽤 비싸잖아요.
그렇죠.
네.
자, 여기서 티비 넣을 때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옵션으로 모타를 넣으면 어떻겠나 하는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되고,
요 시트에서는 설명해 주실 게 없나요?
네, 여기서는, 아, 여기서는 이제 주행 중에 얘가 이제 승차 인원은 사 인승입니다.
네. 네, 사이즈.
사 인승인데 취침 인원은 오 인승이고요.
네.
두 명, 또 메인 침대에서는 다 세 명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데, 주행 중에는 안전벨트 착용하고 이쪽에 다리 넣기가 힘들어서 살짝 변환이 됩니다.
네. 네. 네.
이런 부분은 정말 유럽 친구들이 참 잘 만들었구나. 다리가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은 안전벨트를 두 개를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 밑에 아이소픽스 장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 둘을 키워도 아이스팩스 둘 다 이렇게 장착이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하, 이런 부분은 확실히
네.
하, 부럽습니다.
네.
확실히.
그리고 여기 이제 뒤쪽에 이제 틈 사이로 알대가.
그쵸? 어, 삼백육십 도 여기서 따뜻한 열기가 느껴집니다.
네.
굉장히 따뜻합니다. 단점이 이제 얘가 느껴질 정도의 열기를 느끼시려면 최소 다섯 시간 이상은 미리 틀어 놓으셔야 돼요.
아, 출발 전에 털어놓고.
네, 틀어놓고, 어, 제가 또 준비하고 있는 게 국내 캠핑카, 타사 캠핑카, 수입 캠핑카 아이오티 적용할 수 있게끔 정우에서 나왔습니다.
네. 네. 네.
그걸 제가 또 소개를 다음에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시동걸로 내려오기 전에 핸드폰으로.
그렇죠.
네.
예.
<laughs> 네.
에어컨을 튼다든지, 아, 기본할 수 있게끔 아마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대표님이 가장 많이 캠핑카를 설명할 때 얘기해 주시는 부분이 가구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 가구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 가지고 잠깐 여기서만 운행을 해봤는데 가구 잡소리가 굉장히 적어요.
네.
뭐 백 퍼센트 안 난다는 말씀은 못 드립니다.
네. 네.
굉장히 소리가 없어요. 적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실리콘 천 자리를 못 봤어요.
실리콘.
네.
네.
가구마다 실리콘이 보통 국내 캠핑카는 대부분 다 바닥에는 실리콘을 쳐요. 이제 마감을 한다든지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실리콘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네. 이게 이제 국내 차들 한 번씩 보면은 이제 약간 자작을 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네.
그래서 아구가 잘 안 맞는 가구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그런 부분을 원래 메꾸기 위해서 실리콘을 치는데,
그렇죠. 이거는 가구에 실리콘이 하나도 없어요.
네.
바닥부터 해가지고 제가 실리콘 보는 것도 화장실도 실리콘이 안 보여요.
네, 특이하네요.
세면대 쪽에도.
네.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싶었는데 제가 영상을 좀 찾아보니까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연결되는 부분은 홈을 홈을 구멍을 뚫어서 나무를 꽂아요.
네.
그래서 붙이고 그 다음에 뭐 카라반 커넥터라고 하는 이런 커넥터를 착용을 하다 보니까 뒤틀림도 훨씬 적어지고 소리도 안 나더라고요.
네. 요, 여기 먼저.
네.
네.
여기 주방에도 실리콘이 없습니다.
네.
이제 제가 좀 아쉬운 게 국내 캠핑카 쓰고 계신 유저분들은 싱크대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시는데 싱크볼이 좀 작다는 게 좀 단점이에요.
전체적으로 주방은 좀 좁은 느낌이.
네네.
네.
그거는 좀 아쉬워요. 근데 또 마음에 드는 거는 가스레인지가 굉장히 또 마음에 들어요.
네.
국내 캠핑카들은 다 여기가 다 실리콘이 들어가거든요.
네.
실리콘이 없어요.
어, 여기 있네요.
네, 실리콘. 아, 이거 실리콘 아닙니다. 고무 바킹입니다.
아니에요? 파킹이에요?
예, 고바킹입니다.
어.
<laughs> 여기도 다 고바킹입니다.
네.
여기도 하나하나 다.
근데 국내 캠핑카는 조금 넓어 보이는 이유가 이게 이제 이거 버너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네.
가스레인지가, 가스레인지가 들어가게 되면은 조건, 승인 조건이 따로 들어가야 돼요.
네, 맞아요.
푸드트럭 조건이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서 가스 설비도 들어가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국내 캠핑카는 힘들어요. 싱크볼만 조금 더 컸으면 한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네. 음, 장도 한번, 네.
또 상부장 쪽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헤펠레 부품들 다 헤펠레 다 썼고, 그래서
네. 네. 소프트. 네.
음, 확실히 가구가 가구가 달라요.
네.
너무 부럽습니다. 이렇게 이제 체계화 되어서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나마 제일모빌이 좀 많이 따라왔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네. 네.
자, 여기는 옵션으로 전자레인지를 넣을 수 있고요.
네. 딱 전자레인지 이름 써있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자, 이런 것들도 냉장고를 저기 넣을 수 있고, 주무시다가 목말라서 음료수 뺄 수도 있고, 양문형입니다.
네. 네. 양쪽으로.
네. 우리나라에서 디씨 냉장고라고 들어와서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들 보면은 도어락을 가운데서 잠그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성능은 되게 좋더라고요.
네. 네.
예, 음, 어떻게 보면 이것도 단점입니다. 냉장고가 컴프레셔가 없어요. 얘는 이제 암모니아를 태우는 방식의 냉장고다 보니까 성능이 짧은 시간 내에 올라오지는 못해요.
네.
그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알대처럼.
네, 얘는 출발하기 하루 전날 미리 틀어놓는 게 좋아요.
네.
그러지 않으면은 어, 음식을 이제 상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전 카라반 때 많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가스통이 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를 쓰는 이유가 절체기를 또 장착을 해 놓으셔야 돼요.
네.
십 킬로그램 가스가 다 쓰게 되면 자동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네네.
그걸 하리, 하지 않으면은 음식을 또 상할 수가 있죠.
그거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아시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캠핑카를 써보셨던 분들은, 국내 캠핑카만 써보셨던 분들은 카라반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또 모르시기 때문에 그거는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밑에도 좀 수상한 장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네.
여기는 그냥 조그만 짜투리 공간 다 활용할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놨어요.
네.
그리고 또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네. 헤드레스트. 바이브잉 헤드레스트.
이게 네, 헤드레스트.
네. 소프트.
그리고
알각장.
예, 가구 마감이
네.
정말 다릅니다. 달라.
네. 저 옆에 굉장히 획기적인 공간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 요거요.
네.
아, 요거는 제가 또 봤는데 최대한 공간 활용하려고 했는데 얘는 뭘 사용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여기 옷장, 네, 위에 패딩 하나씩, 요 행거가 있더라고요.
뭐 옷장? 네, 있는데 비옷?
네.
<laughs> 얇은 옷?
네.
그 정도 일단은
이거는 사실상 뭐 조금 한번 한 벌 정도.
네, 그래도 최대한 공간 활용을, 남아있는 공간을 죽이진 않고 다 이렇게 활용을 해놨어요.
네. 네.
그리고 침실 쪽은 기본 티비, 기본 티비가 기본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침실이 높은 이유가 아까 밖에서 보셨듯이 수납 공간을 좀 많이 키우다 보니까 자전거를 통째로 들어가요. 걔는 싫어서 접을 필요 없이.
네.
그러다 보니까 침실 공간이 좀 많이 높아졌죠. 매트리스. 저는 만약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다 하면은 낮게 해서 온수 매트를 일단은 했으면 좋겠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네. 참고로 이 매트 굉장히 비싼 겁니다.
아, 알고 <laughs> 있습니다.
네. <laughs> 엄청 비싼 겁니다.
예, 한 얼마 정도?
네. 이것도 옵션이에요, 옵션.
네, 아, 그래요?
네.
어, 아, 그리고 여기가 옷장입니다.
언더베드 옷장.
네, 언더베드 옷장.
네.
여기는 제가 한번 탈거를 해봐서 여기 공간이 또 무슨 공간을 좀 활용을 해볼까 하는 생각.
네. 무선 공간. 네.
음, 무슨 공간? <laughs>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양쪽으로 옷장이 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네.
싸웠을 때, 부부가 <laughs> 싸웠을 때 각자 주무시고 따로따로 주무시고, 그것도 보기 싫다 그러면은 <laughs> 매트리스 떼버리면 <laughs> 각자 주무시고, 예, <laughs> 벽으로.
아, 매트리스 세우면 되겠네. 이렇게 중간에. 네.
<laughs> 그리고 좀 사이가 좋아졌다 그러면은
네.
사실 요런 계단 요런 것도 같이 매립이 돼서 원포인트로 들어가잖아요.
예. 예.
이게 덕지덕지 막 떨어져 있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예.
네.
요런 거 하나하나 또 활용을 또 잘 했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게 머리가 살짝 닿으니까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네, 높이. 네.
일단은 길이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거 매트 높이만 한 오 센티미터 낮춰도, 네.
그렇죠. 그러면은 충분히 앉아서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키가 팔십이니까 요렇게, 오, 다리도 남아 있고요.
네. 네.
대략 이십 센티미터, 이 미터까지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살짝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면은 높이가 약간 높은 낮은 감이 좀 있잖아요.
음, 그렇죠.
대신에 이게 햇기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그래도 좀,
네. 여기도 제가 차 천장을 올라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태양광을 많이 넣으실 것 같으면은 얘를 포기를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살짝 들었고요.
네. 덮어야 되는 거. 네.
나는 무조건 햇기창을 활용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태양광을 조금 작게 하시면은 천장을 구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기장, 블라인드.
네. 블라인드. 네.
확실히 한 개 한 개 보면 부품 차이가 확실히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얘는 Made in China 아니겠죠?
아니죠.
예.
네.
창문, 지금 국내에 들어와 있는 창문들이 대부분 다 뭐 유로비전이긴 하지만은 Made in China가 다 붙어 있는데, 얘는
네. 네.
도메틱타에서 그대로 <laughs> 장착돼서 들어온 겁니다. 유럽에서 그대로 들어온 겁니다.
그렇죠. 순정.
네, 순정입니다.
네. 커튼도 분화되고.
네, 커튼까지 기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여기가 알대, 여기가 알대 부동액입니다.
네. 네. 분홍색 보면 아시죠?
네, 여기 보조통이 이 위에 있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음, 부동액을 모든 국내 캠핑카에 있는 보일러의 부동액이 녹, 이제 쓰다 보면 증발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서서히 내려가야 되는 방식인데, 보일러보다 항상 거의 비슷한 도등, 동등한 위치에 있어요. 보일러 부동액 보조통들이 이렇게 위에 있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연스럽게 내려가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지금 안 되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국내 캠핑카들이. 이런 부분은 확실히
네. 생각을 하고 만들었다.
네, 생각을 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실!
네. 네.
화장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요즘은 템버도어를 많이 장착을 하세요.
네.
템버도어를 장착을 하는 이유가 샤워 중에 커튼이 몸에 달라붙으면 샤워하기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네.
근데 화장실은 건식입니다.
네.
습식이 아니고 국내 캠핑카들은 대부분 어, 아니 타회사에도 보니까는 건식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바닥, 네. 네.
근데 여기는 샤워장 커튼이 없습니다.
네.
대신에 플라스틱으로, 예, 여기 보시면은
네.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폭은 요 정도 들어옵니다.
네, 폭은 요 정도고요. 여기 하나, 둘, 이러면은 충분히 샤워가 돼요.
네.
제가 몸무게가 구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팔십에 구십오 킬로그램면은 적은 덩치는 아닌데 제가 샤워할도 될 정도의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네. 네. 이거 문을 이렇게 닫고 있으니까 그거 같아요.
네.
미래의 냉동인간처럼. <laughs>
음.
야, 샤워할 때 물이 한 개도 안 나오겠네요.
네. 네, 충분히 샤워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요것도, 아, 요것도 고리가 있구나. 자, 화장실은 회전이 되고요.
네.
화장실까지 다 알려 들어옵니다.
네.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아, 세면대가 좀 아쉽다라는 얘기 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세면대. 네.
음, 최대한 공간을 활용하다 보니까 이게 다 위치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얘는 오케이.
네. 수건들.
저도 갖고 싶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요렇게까지.
네. 네. 네.
여기서 이제 옵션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맥스팬, 이제 에어컨, 배터리, 태양광, 그 정도까지만 하면은 더 이상 들어갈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나머지 다 기본.
네, 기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굳이 많이 돈 넣어서 할 필요 없다.
네, 만약 돈을 많이 넣는다 하면은 한 개, 한두 코트 넣을 수도 있겠.
네. 네.
근데 제가 <laughs> 예,
<laughs> 목이 메이신. 네.
요 있는 그대로가 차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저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은 옵션이 들어간 이 차량 가격이
네, 차량 금액은 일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일억 팔천구백만 원.
네, 환율에 따라 변동 차이가 조금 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거의 뭐 일억 팔천구백으로 판매는 하시는 거고.
네, 네, 여기서 옵션을 넣으면은 뭐 천만 원을 넣든 이천만 원을 넣든 금액은 또 뭐 훨씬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그 패키지를 제가 하나 만들어서,
네. 네네. 네. 지금 이게 이제 전시회가 곧 있을 예정이긴 해요.
예, 네,
크나우스에서 이제 카라반 앤 라이즈 모빌에서 그때 오시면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때 종류별로 여러 가지 차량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을 보려면 어디로?
네, 이 차량을 보시려면은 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월 삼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전시가 있습니다.
네.
그때 오시면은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들도 훨씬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저도 그 자리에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시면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직접 설명을 해주시면 되시는 거잖아요.
네. 그때 제가 충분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비엠모터스는 어디 있고, 네, 연락처는 어디로 드리면 되는지.
부산 강서구에 음, 위치하고 있고요. 자세한 주소는 <laughs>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상 비엠모터스 대표 서영태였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을 구매보다는 이제 예약제로 이제 판매를 하는 상황이잖아요.
네네네.
네. 이거 예약을 하시려면은 아래 연락처로, 네, 연락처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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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예약을 하시고 거기에 관련돼서 내용을 안내 받으시면은 된다는 거.
네, 아래 주소로 아마 연락을 하시면은 됩니다. 네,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비엠모터스로 많은 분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